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과 제가 다뤄볼 주제는 무엇이냐면은 거절의 영에 대해서 한번 다뤄볼 것인데요. 이 거절의 영과 이 거절의 영에 대한 치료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어떻게 해야지 이런 트라우마들이 치유가 되는 법들을 좀 포괄적으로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근데 이제 먼저 이 거절의 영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절의 영과 열등감의 영에 대해서는 되게 두 개가 맞물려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이사야 십사 장입니다. 이사야 십사 장에서 보게 되면은 십이 절부터 보겠습니다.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 열굽은 엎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사실은 이 히브리어 원어로 보게 되면은 이 헬렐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헬렐이라고 된 게 이제 라틴어로 번역을 했을 때 루시퍼가 되는 거란 말이에요. 헬렐이라는 히브리어 뜻 자체는 이제 빛나는 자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원어 그대로 직역을 하게 되면은 너 빛나는 자 새벽의 아들이여 어찌 네가 하늘에서 떨어지며 어찌 네가 땅에 찍혔는고 온 이방 나라들을 약하게 한 자여, 아니면 온 이방 나라들을 압도한 자여 라고 번역을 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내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늘의 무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앉으리라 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도 사실 번역이 잘못된 부분이 뭐냐면은 북극 집회의 산이 아닙니다. 이 집회라고 번역된 곳이 모에드예요. 모에드. 모에드라는 뜻은 절기라는 뜻이거든요. 내가 하-, 하나님의 절기의 산 위에 앉으리라 라고 이렇게 된 부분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번역이 잘못된 부분이 뭐냐면은 이 우리가 보면은 원래대로 기독교인이 지켜야 했었던 절기들이 뭐냐면은 유대인이 지키는 절기들을 우리 기독교인이 지켰어야 해요. 왜냐면 예수님께서도 유대의 절기를 지켰잖아요. 근데 그것들이 이제 다 변형이 되었죠. 이방 종교하고 혼합이 되면서 카톨릭이 들어오고 나서 이제 바벨론을 섬기는 그런 신들하고 결합이 되니까 이제 유월절을 안 지키고 부활절을 지키고 고난주일을 지키고, 근데 이 고난주일하고 유월절이 맞물려 있으면 되는데 대개 유월절 따로 있고 유대인이 지키는 유월절 따로 있고 그 다음에 부활절하고 고난주일은 또 따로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크리스마스 같은 경우도 이방 절기이고 Easter, 뭐 Easter가 뭐지? 부활, 부활절이라고 그 하는 거, 그 게, 계란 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이방 절기의 풍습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뭐 지금 주제는 아니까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이 이사야 십사 장에서 얘기를 하는 것도 그 하나님께서 이 바벨론의 패망에 대해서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바벨론이 무너지면서 그 사탄이 무너지는 장면을 보여주는 것이 이사야 십사 장이란 말이에요. 근데 왜 제가 이 이사야 십사 장을 꺼냈었냐면은 이 먼저 천사의 타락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봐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거절의 영하고 열등감의 영이 이렇게 묶여 있는데 그 부분이 어디서 나왔냐면은 바로 이 천사들의 타락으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먼저 우리가 이렇게 보게 되면은 이 아침에 아, 그러니까 새벽의 아들이라고 하죠. 새벽의 아들, 빛나는 자, 그 헬렐이라는 그런 천사가 있었는데 그룹 천사장이었죠. 근데 그 천사가 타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창세기 일 장 일 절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리고 나서 이 절을 보게 되면 땅은, 그 땅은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이 수면 위를 운행하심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예수님께서 우리 마음을 얘기를 하셨을 때, 어, 땅이 우리 마음이라고 얘기를 하셨지 않습니까? 근데 이 땅이 혼돈하고 공허한 이유가 뭐냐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영이 빠진 상태잖아요. 예수님을 안 믿게 되면은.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영이 그 사람의 위를 운행을 하고 그 사람 밖에서 운행을 하고 있으면서 그 다음에 마음 상태는 혼돈하고 공허한 상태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마음이 혼돈하고 공허하게 된 이유가 먼저 천사들의 타락이 있었고 그 천사들이 우리 인간을 꼬셔서 타락천사가 인간을 꼬셔서 그 헬렐, 그 루시퍼가 어, 옛뱀, 마귀죠. 그게 이제 우리를 꼬셔가지고 그래가지고 선악과를 먹게 됨으로써 인간도 타락하게 되었기 때문에 모든 피조물이 다 죄 아래에 놓여 있게 되었고 피조물 또한 인간이 하나님께서 다, 모든 것을 다스리라고 지었기 때문에 인간이 타락함으로 말미암아서 피조물까지도 타락하게 된 거란 말이에요. 동물들도 그렇고 전부 다. 왜 하나님께서 그러한 권리를 우리에게 주셨는데 우리가 영적 싸움에서 아담이 짐으로 말미암아서 아담이 가지고 있던 권리가 사탄에게 넘어간 것입니다. 근데 이 사탄을 보게 되면은요, 타락천사가 그래서 이제 창세기 일 장 일 절하고 이 절을 보게 되면은 타락천사의 그 타락이 먼저 나오게 되거든요. 그래서 보게 되면은 어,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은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은 위, 어, 위에 있고 그리고 하나님의 영이 수면 위를 운행하더라라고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어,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라는 것이 첫째 날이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땅을 창조하기 전, 전 우주를 창조하기 전에 천사의 타락이 먼저 있었다. 근데 이 천사가 타락하게 된 이유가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가고 싶어 했었잖아요. 이 헬렐이라는 천사가 마귀죠. 이 마귀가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가고 싶으니까 하나님께서 그를 내쫓았어요. 그래서 타락 천사가 된 거란 말이에요. 그게 바로 이제 거절의 영의 시초입니다. 그래서 거절의 영을 이 타락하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을 싫어하게 되고 당연히 거절받았다는 그런 것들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모든 부정적인 영들이 이 사탄, 루시퍼, 옛뱀, 마귀라고 하는 이 루시퍼로부터 인해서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이제 내려오게 되는데, 그래서 거, 사람이 거절을 당하게 되잖아요. 예를 들면은 이제 아버지로부터 거절을 당하던지, 그래서 깨진 가정에서 자라는 사람이라든지, 아니면은 좀 사람들로부터 이제 왕따를 당한다든지, 그런 사람들이 나중에 막 살인 같은 것도 일어나고 그러는 이유가 무엇이냐면은 이 거절의 영이 임하게 되면은 되게 이제 나도 거절받았으니까 남들한테도 상처를 준단 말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복합적으로 계속해서 일어나게 되고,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치료가, 치료가 금방 되면은 괜찮은데, 상처가 우리가 생겼으면은 상처가 치료가 되면은 되는데 이제 그게 곪게 되면은 되게 많이 힘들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로 이제 번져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거절의 영이 들어간 사람들은요, 하나님을 싫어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싫어하게 되고 하나님을 미워하게 되고, 그로부터 이제 내 자신을 돌아봤을 때 열등감 같은 것도 생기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총체적인 것을 다뤄볼 텐데, 그 먼저 거절의 영이 언제 들어갔냐를 보게 되면은 인류 역사에 있어서 언제 거절의 영이 들어갔냐, 그게 보게 되면은요, 그렇게 멀지가 않아요. 창세기 이 가인의, 가인을 보게 됐습니다. 창세기 사 장입니다. 창세기 사 장 보게 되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하나님께서 이제 아, 사 장 일 절부터 보게 되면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와 동침하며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하니라. 그가 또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은 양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더라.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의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함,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냐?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 앞에 엎드려 있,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있을 때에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서 보게 되면은 이 가인이 아벨을 죽이지 않습니까? 근데 그 당시에는 노아 홍수 시대 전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고기를 음식으로 주시지 않았을 때고 인간과 그리고 동물들이 전부 다 풀을 먹었을 때란 말이에요. 풀을 먹고 살았었지 고기를 먹고 살지 않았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런 시대에 살았었는데 이제 그렇기 때문에 양을 키웠던 이유 자체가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리려고 했었던 거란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모세 오경과 율법이 모세로부터 왔다고 생각을 하지만 원래 이제 천사가 보내준 율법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담도 알고 있었고 그 노아 이전에서 보게 되면은 노아 시대 이전은 노아 시대 이후에서도 보게 되면 모세 모세가 이 율법이 모세한테 주어지기 전에 아브라함도 양을 번제물로 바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양을 자기한테 제사를 드릴 때는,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때에는 양을 바치라고 알려줬었단 말이에요. 근데 아담하고 하와하고 가인은 이, 이 먹고 사는데 바빠가지고 양을 키우지 않았었습니다. 오직 아벨만이 양을 키웠었단 말이에요. 아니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양을 바치라고 했으면은 너 양 키우니까 양 새끼 한 마리만 더 줘라. 좋은 거, 최고 좋은 것 좀 줘라. 내가 하나님 앞에 바칠게. 그렇게 하면 되는데 그러지 않고 이제 자기 생각대로 그냥 첫 소산물, 그런 이제 곡식을 하나님 앞에 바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그것이 이제 양을 제물로 하나님께서 바치라고 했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 그 율법을 지키지 않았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제물을 받지 않으신 거죠. 그래서 아벨의 그걸, 그 제물은 받으시고 가인의 제물은 받지 않으시니까, 그러니까 이제 가인이 화가 난 거예요. 가인이 화가 나고 거절당했다는 그런 느낌이 든 거란 말이에요. 하나님을 그때는 일 대일로 볼 수 있었잖아요. 아담도 마찬가지고 비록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으나 천사도 볼 수 있었고 하나님도 볼 수 있었던 그런 세대입니다. 그런데 이제 자기가 거절당했다고 생각이 드니까 그걸로 말미암아서 화가 일어나게 되고 그걸로 말미암아서 살인의 영이 들어가서 그래서 이제 아벨을 죽이는 사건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그, 그리고 나서는 이제 가인은 평생 동안 쫓겨 살며 지내게 되죠. 근데 여기서 하나님께서 그를 간구를 하잖아요. 표를 달라고. 근데 이 표를 구했었던 이유가 뭐냐면은 인간들이 무서, 무서웠던 게 아니라 그 당시에는 천사들을 눈으로 볼 수 있었단 말이에요. 천사들을 무서워했었어요, 가인이. 왜냐면 천사들은 의로우니까, 아, 저 천사들이 언젠가 칼, 칼을 들고 나를 죽이면 금방 죽겠구나. 그 보세요. 가인하고 그 당시에 인간들이 누가 있었습니까? 응? 보면은 그리고 아담하고 하와가 있고 나서, 그리고 나서는 이제, 어, 아벨하고 가인이 있은 후에 그리고 여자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 자매들이죠. 그래서 자매들하고 이렇게 결혼을 해가지고 어, 난, 낳은 거지. 그 다음 그, 그 이후에 이제 남자는 아담밖에 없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에노스가 생기면서 어, 셋, 셋이 생기면서 그렇게 이제 되는 건데, 그래서 뭐 그 표 이야기는 나중에 하게 되고, 그래서 아, 아, 가인은 그 천사들이 무서웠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거절됨으로 말미암아서 자기의 성을 짓게 되죠. 가인이 따로 이렇게 그런 이제 가인의 자손이 성을 짓고 자기를 위해서 일을 하는 모습을 보게 되고, 완전히 하나님을 떠나는 그런 가인의 족보가 만들어지게 되고, 세상의 그런 어둠의 족보에 먼저 우상되는 자, 그리고 먼저 되는 자가 그렇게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거절의 영이 들어가게 되면은 하나님을 싫어하게 됩니다. 보게 되면은 이 부모로부터 버림을 받은 사람이라든지 이제 어렸을 때 굉장히 이제 트라우마가 많이 겪은 사람들은 이제 하나님을 싫어하게 돼요. 그래서 잘못된 길로 많이 빠지게 되죠. 그런데 그것이 이제 금방 아까 말했듯이 상처가 생겼을 때 금방 치료가 되면은 우리 곧 우리도 보면은 딱 상처 났을 때 후시딘 바르거나 아니면 마데카솔 바르고 그 다음에 이제 밴드 붙이고 나면 낫잖아요. 근데 그런 게 아니라 상처를 그대로 놔두게 되는데 그 상태에서 이제 자연 면역이라는 게 우리 면역력이 있는데 면역력이 좋으면 모르겠는데 이제 그 상태에서 다른 별 치료 같은 거 없고 면역력이 떨어졌으면은 그것이 이제 감염이 될 수 있지 않습니까? 감염이 돼가지고 곪게 되면은 온 몸으로 그 감염들이 퍼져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어떻게 됩니까? 온 몸에 골병이 드는 것처럼 이것들로 말미암아서 이 거절의 영으로 말미암아서 부모님께 받았던 트라우마라든지 아니면은 남들한테 받았던 그런 거절감, 그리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한테 고백을 했는데 차였다든지 이런 거절의 영으로 말미암아서 이제 몇 가지 병들이 생겨나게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게 보면은 이제 홍석천 같은 경우도 자기가 이제 고등학교 때까지만 하더라도 여자친구가 있었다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제 그 여자, 아, 그리고 이제 좋아하는 여자가 있었는데 그 좋아하는 여자한테 고백을 했다가 차이게 됨으로 말미암아서 남자를 좋아하게 됐다고 하잖아요. 근데 이런 것들이 보게 되면은 정신병인 거예요. 정신병. 동성애는 정신병이다. 그래서 이런 영들의 효과로 말미암아서 상대방한테 상처를 받고 거절을 받게 되면은 그런 것들이 이제 축적이 되고 내가 그런 것들을 빨리 풀고 그런 사람들을 용서하고 그래야 하는데 그것을 이제 내 마음속에 꽁꽁 두고 있으면은 이제 그것들로 말미암아서 다른 질병들이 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이제 다, 다른 질병들이 뭐가 있냐 그거를 보게 되면은 거절당하게 되는 사람들은 불면증이 있고, 그리고 이제 만성질환을 겪는 사람들이 있고, 자기 자신을 찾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몇몇 사람들을 싫어하게 되고, 그리고 해결 안 생, 이런 것들이 해결이 안 된 상태로 애를 낳게 되면은요, 아이가 다른 사람들하고 잘 어울리지를 못합니다. 왜냐면은 부모가 치유가 받지 못한 상태에서 어떻게 정상적인 아이가 나올 수가 있겠어요. 그리고 우울증이 있고 편집증이 있죠. 이 편집증이라는 것은 다른 사람들이 자기에게 말하는 것 같고, 그러니까 뒷담을 하는 것 같고, 다른 사람이 무엇을 말하든 간에, 그러니까 정신병이죠. 그러니까 그 사람에 대해서는 관심도 없는데, 보통 보게 되면은 남들은 남들에 대해서 별로 관심이 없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자기에 대해서 말하는 것 같고 그렇게 어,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결과가 잘못되고 이런 것들로 말미암아서 거절을 당했으니까 자기 자신을 자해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를 자르거나 막 손목 같은 데 자르거나 아니면 이제 온몸에 타투를 한다든지, 이 타투를 하는 사람들도 보게 되면은 되게 이제 불우이웃 가정에서 자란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피어싱을 한다든지, 이 타투라는 것 자체도 성경에서 보면은 내 몸에 낙서하지 말라고 되어 있잖아요. 뭐, 뭔가를 문신하지 말라고 되어 있는데 이제 몸에다 낙서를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죠. 근데 이제 조폭들 같은 경우도 나중에 이제 조폭들 됐던 사람들 보면은 굉장히 이제 불우한, 어, 그런 이제 어린 시절을 보냈단 말이에요. 굉장히 불행하게 어린 시절을 보낸 사람들이 막 갱단 두목이 되고 그럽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보게 되면은 그, 그, 그 데이비드 윌커슨 목사님도 그 니키 크루즈라고 혹시 아십니까? 니키 크루즈라고 해가지고 미, 미국 뉴욕에 갱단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 갱단의 두목이었었어요. 근데 데이비드 윌커슨 목사님을 하나님께서 기도를 시키셨나 봐요. 그 갱단을 위해서. 근데 그래서 이렇게 갱단을 위해서 기도를 하고 그 다음에 그 니키 크루즈한테 갔었을 때 그렇게 니키 크루즈를 위해서 기도를 하니까 그 사람이 눈물을 펑펑펑펑 쏟으면서 하나님을 믿게 되고 복음 전도사가 됐거든요. 근데 그 사람도 보게 되면은 부모님으로 받았던 상처들, 그리고 부모님으로 받았던 그런 거절감, 그런 것들로 인해서 그런 사랑을 못 받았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로 돼서 결국에는 조폭이 된 거란 말이에요. 저는 이 지금 세대를 보게 되면은 물론 그런 불우한 시절을 안 보냈어도 막 이상한 짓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죠. 그렇지만은 이제 막 비제이 같은 사람들도 보게 되면은 뭐 창녀 같은 사람들 말고 이제 조금 약간 좀 마음이 여린 사람들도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게 다 가정이 좀 많이 불우하게 되면은 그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되면은 이래 그런 것들이 이제 생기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또 성적인 일탈을 하게 됩니다. 보세요. 홍석천도 여자한테 거절을 당하니까 남자를 좋아하게 되지 않습니까? 이 동성애도 동성애 하는 사람들을 참 보니까 그 어렸을 때 이제 동성한테 성폭행을 당한다든지 아니면은 좀 불우한 가정을 보내든지 이혼을 했다든지 가정이 깨진 경우, 그리고 여자들한테 거절당했을 때 남자가 남자를 사랑하고, 그리고 남자한테 거절당했을 때 여자가 여자를 사랑하고 이런 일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성적 일탈, 그리고 이제 또 뭐, 어, 되게 좀 일찍 막 그런 것들을 성적인 일탈을 하고 막 그렇게 하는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도 다 이 영에 관한 문제란 말이에요. 그리고 잘못 결정을 하고 그럼으로 말미암아서 이런 것들이 되게 내 마음속이 이제 완전하고 치유가 되어야 하는데 그렇지를 못하다 보니까 건강한 결혼 생활을 할 수가 없게 되고 결혼이 실패하게 되는 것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나 자신을 봤을 때 열등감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자신을 보는 그런 사랑으로 우리 자신을 보는 것이 아니라 열등감을 가지고 남들을 보게 되고, 그런 것들로 인해서 하나님의 계획을 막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공황장애까지 오는 사람들도 있고 사람들을 싫어하게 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복합적인 것들이 있잖아요. 그냥 제가 총체적으로 거절의 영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근데 이제 어렸을 때부터 쓴뿌리가 많은 사람들을 보게 되면은 이 영은 한 번에 치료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지속적으로 내 자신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바라보는 그 성품을 성경을 통해서 찾아야 해요. 그래서 말씀을 읽고 기도를 하는 그런 것이 필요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가장, 가장 핵심이 무엇이냐면은요, 용서예요, 용서. 왜냐면은 내가 거절당했던 그런 트라우마들 속에서 그 사람들을 용서를 하지 못하기 때문에 내가 괴로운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먼저 이 하나님의 말씀에서도 보게 되면 땅에서도 매면은 하-, 하늘에서도 맬 것이요, 그리고 땅에서도 풀리면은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되어 있던 것처럼 내 마음이 먼저 풀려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이 풀려 있어야지 남들 그 내 자신도 치유가 되고 그리고 또 쓴뿌리들이 낫게 되는 거예요. 근데 나는 이 사람은 절대 용서할 수 없어. 그렇게 되면은 하나님과도 관계가 단절이 된단 말이에요. 이게 어떤 일이 있냐고 얘기를 하냐면은 마태복음 강해에서도 얘기를 했었을 텐데 우리가 남들을 용서를 하지 않잖아요. 하늘에서 천사들이 박스를 갖고 내려옵니다. 유리 박스 같은 걸 가지고 내려와요. 그래서 우리를 딱 그 박스 안에 가둬버린단 말이에요. 가두게 되면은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도 못 듣고 하나님과 단절된 상태로 계속 있게 됩니다. 그래서 남을 용서를 못하는 사람은 살인죄이기 때문에 그 상태로 지옥을 가, 그 상태로 죽으면 지옥을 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용서를 못하면은 성경에서도 어떻게 나와 있습니까? 어, 백 데나리온은 빚진 자잖아요. 우리가 보면은. 근데 일만 달란트, 아니, 그 일만 달란트 빚진 자잖아요. 그런데 이제 백 데나리온 이제 못 갚은 사람한테 가가지고 이제 멱살 잡고, 어? 어? 백 데나리온 갚으라고 막 그러는 거와 다름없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가장 먼저 해야 하고 그리고 가장 우선시해야 하는 것이 이 용서입니다. 누가 나한테 해를 입혔든 그거를 이제 다 용서를 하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눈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저는 어떤 일을 겪었었냐면은 이제 저도 어렸을 때 이제 왕따를 당하지 않았었습니까? 그래서 이제 막 사람들한테 맞기도 하고 있었는데 저는 이런 거절의 영에 대해서 그런 방법들에 대해서 배우지도 않았었거든요. 근데 그때 하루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기도를 하는 가운데 갑자기 이제 제 영이 어린 시절로 가게 되는 거예요. 딱 중학교 때 이제 애들한테 이제 맞고 있는 장면들, 그리고 그렇게 이제 왕따를 당하고 있는 장면들 속에서, 근데 그때는 지금은 이제 어 그때는 이제 어 그때 당시에는 이제 중학교 당시에는 하나님을 안 믿었었는데, 근데 지금 이렇게 기도를 하면서 중학교 때 그 영이 내가 그랬던 내가 이렇게 맞고 있는 그 장소로 간 거예요. 그래서 내가 친구들한테 맞는 그 장면이 내 눈앞에 이렇게 환상으로 펼쳐져서 보이는데, 근데 그 사람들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이 이렇게 부어지는 거예요. 그 기도를 하는 동안에. 그래가지고 나, 나는 괜찮아. 나는 나, 나는 내가 하나님을 몰라서 그랬었어. 나 때려도 돼. 나 죄인이야. 나 맞아도 되는 사람이고. 근데 너, 너희들 하나님, 하나님이 너희들 정말로 사랑한단다. 그런 마음이 막 부어지더라고요. 그러더니 사람을 되게 미워했었단 말이에요. 중학교 때 이후로. 모든 사람들을 막 죽이고 싶어 했었고, 그리고 사람을 도구로 봤던 그러한 마음들, 그런 것들이 이제 싹 녹아져 사라지게 되었었습니다. 성령님이 그때 함께하기 때문에 그 눈으로 사람들을 바라보니까, 아, 너희들 뒤에는 악한 영이 있기 때문에 너희들이 그런 것이지. 그리고 또 나는 맞아도 싼 죄인이야. 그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 사랑의 임재가 너무 강력하다 보니까 그 사람들을 다 용서를 하게 된 거예요. 그 이후로는 사람에 대해서 막 그렇게 싫어하, 그러니까 이제 싫어한다든지 그런 거는 없습니다. 물론 이제 좀 귀찮아하는 면은 있, 있어도 그냥 이제 살인자를 봐도 아, 그럴 수 있지, 이런 마음이 먼저 들거든요. 왜냐면은 예수님을 안 믿기 때문에 그런 일을 할 수도 있지, 그런 생각이 들고, 살인자나 뭐 그래서 이렇게 딱히 정죄하는 그런 것들은 굉장히 많이 사라졌습니다. 그때 이후로 남들에 대한 정죄감은 없고 그냥 뭐 대통령이 오든 내 앞에 살인자가 있든 똑같이 대해요. 똑같이 대하는데 이제 그 사람들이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달려 있는 것이죠. 그렇지만 그전에는 그냥 모든 사람들이 싫었었는데 그런 것들이 상처가 풀리고 나니까 다 사랑할 수 있게 됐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좀 도움을 드리는 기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도가, 어, 여러분들도 한번 따라해 보세요. 따라해 보시고 혹시 이러한 상처들이 있다면 따라 하시고 또 이것, 이것으로부터 이제 자유롭게 되기를 예수님 이름 받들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당신이 저를 만들었습니다. 내 유년 시절에 이상적이지 않았을 수 있고 나를 사랑해야 할 사람들이 나를 해쳤을 수도 있지만 당신은 나를 만들고 창조하고 여기로 데려와 나를 사랑하기 위해 나를 선택했습니다. 내가 자라면서 사랑이나 긍정을 받지 못했을지라도 당신은 나를 선택하고 사랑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가 경험하는 거부감과 그로 인한 고통을 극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저를 상처 입힌 사람들을 용서해 주시고 그로 인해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를 입힌 것을 용서해 주, 용서하게 해주세요. 예수님, 저는 상처를 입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를 입혔습니다. 저는 거부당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을 거부했습니다. 제 안에 있는 거부의 상처가 감염되어 다른 사람들을 또 오염시켰습니다. 제 마음의 상처를 치유하여 주시고 그로 인해 생긴 모든 감염과 그 상처를 제거해 주세요. 주님, 저는 상처를 놓아주고 적이 그것을 가지고 저를 시험할 때 잊어버리도록 거부, 어, 이, 잊어버리도록 기억할 것입니다. 하나님, 제 안에 깨끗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올바른 영을 새롭게 해주세요. 오늘부터 예수님의 이름으로 당신의 영의 열매가 제 안에서 활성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받들었습니다. 이 기도를 좀 많이 하세요. 많이 하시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남을 용서를 하는 것이 먼저이며, 그리고 성경을 많이 읽고 그것으로 말미암아서 여러분들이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하시고, 그리고 또 정말 정죄하지 않으시거든요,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그러한 여러분들의 과거를 다 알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나아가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그러한 마음, 그런 것을 믿고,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한다는 것을 믿고, 하나님, 주님의 사랑의 임재를 내게 보여주세요. 내가 느낄 수 있게 해주세요. 이러한 기도를 솔직하게 고백드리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이러면서 상처들이 회복이 되게 되고, 주 안에서 내가 발견이 되게 되고, 그럴 때 여러분들이 어, 건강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